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과 사적 제재에 대해 발표를 하게 될 박지원입니다. 사적 제재, 법을 거치지 않는 모든 형태의 처벌을 의미합니다. 더 글로리, 모범택시 등 복수에 대한 컨텐츠가 대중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렇게 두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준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민건입니다.
네, 이제 제 주장부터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과거 복수는 미덕이었고 시도하지 않은 사람은 겁쟁이였습니다. 반드시 본인의 대가, 본인의 대가를 치렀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억울한 사람은 존재했고 부조리함은 남아있었습니다. 피해자들의 눈물을 지워주기 위해서 사적 제재 인정되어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규칙이 반드시 존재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적 제재는 그렇지 않습니다. 일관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고의 위험성이 있고 오판의 위험성이 있고 따라서 사회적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적 제재를 반대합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서 사적 제재를 허용하여야 한다는 종범님의 입장과 또 다른 무고를 낳을 수 있기에 사적 제재를 반대해야 한다는 민권님의 입장으로 이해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 이제 제 주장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도표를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정말 열심히 그렸습니다. 자, 해당 도표를 보시면 네이트큐에서 올해 시월 달에 한 설문인데요. 실제 구십삼 퍼센트의 인원이 사적 제재 정당하다고 투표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걸까요? 당연한 얘기죠. 다들 인정하지 못하는 겁니다. 반성이 없는 가해자들이 엄정한 심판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모두가 동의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뉴스를 보면서 반성 없는 가해자들 보면 음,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말이 있죠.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는다.
규칙 없는 폭력은 또 다른 폭력을 불러일으키고 또 다른 무고와 또 다른 억울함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이게 제가 민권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사적 제재와 이런 법률 체계의 공조는 불가능한 것일까요? 우리 한번 선택적 허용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과거 디지털 교도소라는 사이트가 있었죠. 여기에는 이제 강력 범죄자들을 이런 철창 안에 신상 정보를 넣어서 공개하는 사이트였습니다. 하지만 이내 법의 철퇴를 맞고 사라지게 되었죠. 여러분들은 모두 이 같은 판정에 대해서 동의하시나요? 죄송한데 저는 동의하지 못하겠습니다. 적어도 강력 범죄자들의 신상 정보만은 공개해서 여러분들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십 조의 이야기입니다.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런 규칙을 근간으로 해 우리 사회는 구성됩니다. 범죄자도 여기서 예외는 아닙니다. 사적 제재의 선택적 허용이라는 예외를 둔다고 하면 우리의 사회 질서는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런 문제는 마녀 사냥으로 이어질 야기가 되죠. 하지만 사적 제재가 이러한 법치주의를 흔드는 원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한 공적 제재를 보완하기 위한 하나의 사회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현재 문제로 도입을 시켜보면 사적 제재로 해결하려 한다면 당연히 복수법, 조, 과거 조선시대에 존재했던 복수법을 현재에 재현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공적 제재의 보완을 위해서 사적 제재의 허용을 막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법률의 용어가 좀 더 쉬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법률 용어가 한자와 일본어로 약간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피부로 법률이 직접적으로 느껴지지 않는 것이죠.
네, 여러분. 저는 오히려 국민들이 법을 입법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쉬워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국민 입법 재판이라거나 혹은 간단하게 국민들이 대리로 입법을 하는 것이 아닌 실제 참여를 많이 해서 입법해서 좀 더 많은 공감대를 법에 녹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지향합니다. 사적 제재가 아닌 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지향합니다. 이상 팀 트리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